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23일 목요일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선 영어에서는 요일을 맨 앞에 쓸 수 있는데요. 목요일은 영어로 Thursday, Thursday, 그리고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10월은 영어로 October, 그리고 23일, 그냥 숫자 23은 23, 하지만 10월의 23번째 날 서수의 의미로 23가 아니라 23rd, 23rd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연도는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면 되겠고요. 즉 20은 20, 그리고 25는 25. 전체적인 의미는 Thursday, October 23rd, 2025. 2025년 10월 23일 목요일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10월 하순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로는 It's late Octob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주어 자리에 있는 it, 날짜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late 하면 늦은, 그리고 October, 10월, 그래서 날짜가 늦은 10월이다. 즉 10월 하순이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s late October, 10월 하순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아침에 잠에서 깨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앞에 주어 I, 나는 woke up, 이때 woke, wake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그래서 wake up 하면 잠에서 깨다, 즉 woke up, 잠에서 깼다. In the morning, 아침에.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아침에 라고 해서 at the morning이 아니고요. In the morning 그리고 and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아침에 잠에서 깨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로는 Drank a glass of warm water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 문장은 앞에 문장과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앞에 주어가 없고요. 앞 문장에서 이미 I 라는 주어를 썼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따로 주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drank, drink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그래서 drank, 마셨다. A glass of 하면 한 잔의 또는 한 컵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glass, glass라는 단어는 잔, 유리컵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 glass of 하면 뭐뭐 한 잔의 또는 뭐뭐 한 컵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warm water, 이때 warm 하면 따뜻한, 즉 전체적인 의미는 drank a glass of warm water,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오늘은 오늘의 날씨를 보려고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to see today's weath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 어순이 없습니다. 맨 앞에 to로 시작을 했고요. 이때 to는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의 to. 그래서 to 다음에 명사를 쓰지 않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리고 뜻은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하여, 즉 to see, 보기 위하여, 보려고, today's 오늘의 weather, 이때 weather 하면 날씨, 그래서 오늘의 날씨를 확인하려고, 오늘의 날씨를 보려고, 알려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o see today's weather, 오늘의 날씨를 보려고. 이번 문장은요. 가려진 커튼을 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영어로는 I opened the cupboard curtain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I 나는 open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open 하면 뭔가를 열다, 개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upboard, 이때 cupboard 하면 가려진 또는 씌워진 또는 덮여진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Curtains, curtains. 발음에 유의하시고요. 이번 단어에서 t는 묵음은 아니지만 t 발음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curtain, curtain이 아니라 curtain, curtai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 curtains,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opened the cupboard curtains, 가려진 커튼을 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찬 공기가 느껴졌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I felt the cold ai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 나는 felt, 직역을 하면 느꼈다, feel 하면 느끼다, 즉 feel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 felt, 나는 느꼈다, the cold air, 차가운 공기를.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felt the cold air, 찬 공기가 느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공복에 커피를 마셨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I had coffee on an empty stomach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 had, 나는 마셨다. 이때 had 동사 대신에 drank 동사를 쓰셔도 되고요. 이미 이 일기에서 drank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drank 대신에 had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I had coffee, 나는 커피를 마셨다. On an empty stomach. 이때 공복, 빈속이라는 표현으로 영어로 empty stomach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empty 하면 빈, 그리고 stomach 하면 배, 사람 신체 중에 배 안, 뱃속을 stomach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had coffee on an empty stomach. 공복에 커피를 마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블랙 커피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It's black coffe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it은 비인칭 주어가 아니고요. 여기에서는 대명사, 내가 마셨던 커피, 앞서 문장에서 나온 커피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그것은 black coffee, 블랙 커피다. 우유나 설탕 등이 들어가지 않은 블랙 커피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black coffee, 블랙 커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요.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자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이 문장을 영어로는 Let's start with a good cheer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동사 원형, 우리 뭐뭐 하자. Let's start, 시작하자. 그리고 with good cheer 하면 힘차게, 기운을 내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Let's start with good cheer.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2025년 10월 23일 목요일, Thursday, October 23rd, 2025. Thursday, October 23rd, 2025. Thursday, October 23rd, 2025. 10월 하순이다. It's late October. It's late October. It's late October. 아침에 잠에서 깨어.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셨다. Drank a glass of warm water. Drank a glass of warm water. Drank a glass of warm water.
오늘의 날씨를 보려고. To see today's weather. To see today's weather. To see today's weather. 가려진 커튼을 열었다. I opened the cupboard curtains. I opened the cupboard curtains. I opened the cupboard curtains. 찬 공기가 느껴졌다. I felt the cold air. I felt the cold air. I felt the cold air. 공복에 커피를 마셨다. I had coffee on an empty stomach. I had coffee on an empty stomach. I had coffee on an empty stomach. 블랙 커피이다. It's black coffee. It's black coffee. It's black coffee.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자. Let's start with good cheer. Let's start with good cheer. Let's start with good cheer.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자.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찬 공기가 느껴졌다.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